우와, 우와. 여기 보니까 이게 다 뗏목 같거든요?
구명뗏목 내가 스스로 터트리는 일보다는 아마 배의 동승에 계시는 승무원 분들께서 먼저 터트려 주실 겁니다. 하지만 승무원 분들을 아무리 찾아도 내가 찾을 수 없고 내 당장 생명의 위협을 느낀다면 그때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을 하시라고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제일 첫 번째, 바다에 장애물 또는 사람이 있는지 확인을 한다. 두 번째, 구명뗏목이 배에 장치되어 있는 곳에 연결줄이 연결돼 있는지 확인을 한다. 이런 부분에 감겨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신 후에 이용을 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안전핀을 뽑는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이 T자 레버를 내 가슴 방향으로 강하게 당겨준다. 자, 그러면은 실제 시뮬레이션 영상을 틀어놓고 저희가 직접 작동을 해서 구명뗏목이 잘 펼쳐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펼치기 전에 뭐부터 해야 된다고 했죠?
에?
바다에 장애물이 있는지 사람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.
자, 바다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는 거예요. 지금 바다에 보니까 아무도 없습니다.
자, 두 번째, 연결줄이 묶여 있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요.
연결줄 확인. 오, 확인 완료.
자, 세 번째, 안전핀을 위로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위로 뽑고, 네.
자, 마지막 네 번째, T자 레버를 내 가슴 방향으로 힘껏 당겨주시면 돼요.
좀 더 힘을 써요. 오, 됐어요. 오, 떨어진다.
자, 성공, 성공!
3번 성공.
자, 우리 안 당겨지는 것 같아요. 뭐가 잘못됐을까요? 그렇죠. 양손으로 힘껏. 그렇죠. 오! 자, 일어나서 내가 터트린 구명뗏목이 잘 펼쳐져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겠죠.
오.